사장님 두 마리만 추가해주세요. 아, 세 마리 해자. 세 마리로 해주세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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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또 왔으니까 이, 이 라운드 시작합시다. 예?
가시죠?
한번 갑시다.
가시죠.
다시 달려볼까? 와, 달아. 더 다른 것 같아, 이번이.
아까보다?
네.
한번 갑시다.
가시죠.
멋있게 한번.
요렇게. 어우, 종미 또 달려?
아, 그럼요. 와.
대게 출발! 아, 음? 아유, 종민아.
아, 아.
한번 가자. 와. 더 맛있어. 뜨거, 뜨거우니까 더 맛있어. 뜨거우니까. 와.
또 따끈따끈해요.
와, 진짜 맛있다. 어, 발굴, 발굴하는.
히밥은 과학자야, 지금. 어.
네, 거의 저희 지금.
와. 이제, 와, 이제.
와, 이거 찐이다. 인정?
인정, 인정. 와.
와.
I feel so amazing. 너 기다려온 것 같이 느껴지는 chemistry.
이 떨어지면서 먹어.
와. 대게 마마.
어.
맛있습니까?
맛있다. 맛있다.
왕비가 저러면 거덜나겠는데, 그지?
와. 어우, 크다.
내 스타일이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너 이거 네 거 하나, 나머지 나눠 먹으면 되지.
대게 내장 볶음밥은 어떻게 만드나요?
아, 이제 드셨던 이제 대게 내장으로 이제 내장이랑 밥이랑 이제 참기름 같이 넣어서 이제 볶아서 드시는 거고요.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자, 한번 맛을 볼까요, 종민 씨?
그럴까요? 네.
예, 예.
가보시죠.
한번 맛을 봅시다. 어떤 맛인지. 오. 참기름에 김에 와, 맛있. 어, 이건 뭐 아, 이건 아, 안 좋아할래 안 좋아할 수는 없는 맛이야, 그죠?
와, 참 맛있다.
음.
와, 너무 고소해.
간, 간도 딱 알맞네.
저는 아까 여기
응.
김치를 얹어야죠. 아, 이건 김치지.
고소해.
알을 좀 넣고.
일단 언니 이거 드세요.
어, 맛있다.
음. 와. 와.
아까 여기에다가
와, 김치랑 딱이에요. 형, 김치랑 딱이에요.
일단 저는 아까 여기에다가 아까 요거, 아니 요거, 아까 엑, 엑기스. 이거지, 이거지.
음.
음, 와, 남겨놓고 잘했어.
야, 히밥이 그 큰 그림이야, 큰 그림? 이렇게 먹으려고 준비해 놓은 거야?
네, 아니 아까 중 오빠가 옆에서 알려줬어요. 이거 일단 비벼 먹어야 돼.
어, 밥이랑 같이 먹으라고?
이러면서. 네. 남겨놓고 잘했어.
게살을 게살.
아, 저거 저런 거 저거지, 저거지.
그럼 게살이지,
이거죠.
음.
게살이지.
게살, 게살에다가.
와,
와, 이거지, 이거.
이거 해보려고 남겨놓은 거예요.
야, 이거다.
맛있겠다.
이게 대게가 크니까, 내장이 많으니까 풍미가 더 있는
음.
그렇지.
거야. 어.
어디 가서 대게, 대게 볶음밥 먹으면은
진짜 고소해.
네.
대게 냄새만 나잖아. 너무 조금
그죠, 그죠.
음.
내니까.
어, 향만 나고.
여기는 크니까 찜해도 맛있네.
어.
이게 게도 그렇고 생선도 그렇고 클수록 맛있잖아.
맞아요. 바다는 클수록 맛있어요.
음, 바다는 클수록 맛있어. 음. 이제 게딱지 구멍 나겠다.
그렇네요. 얘도 없고.
끓이는 거예요, 우리가요?
네.
아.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저희가 이제 게 라면은 그 게 드신 내장을 그 물에 푼 육수로 해가지고 끓여 드시는 라면이시고요.
종민이가 또 라면 또 잘 끓이잖아.
그럼요. 제가 몇 년을 끓였는데요, 라면을.
몇 년 정도 라면을 끓였습니까?
사십 년 정도 끓였어요. 다. 예, 다섯 살 때부터.
사십 년이요? 다섯 살 때부터 가스레인지 만 연탄에, 연탄이 더 유명한 거 아닌가요?
연탄에, 우리는 연탄 끓일 때 연탄에 해가지고. 그럼요. 옛날에 그 엄마가 라면만 먹는다고 해가지고 저한테 보약을 먹인 적이 있었어요.
예.
넌, 넌 라면 먹어서 여, 영양이 좀 골고루 안 된다.
어릴 때 보약 먹으면 이상해지는데.
그때 살이 찌는 거예요.
살이 쪄서 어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댄서가 되면서 이렇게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습니다.
댄서로 된 거예요? 아.
아, 그 살쪄서
살쪄서 댄서가 됐다고?
살 빼려고 이제 운동하려고.
열심히 운동했잖아.
춤 한번, 춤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집게춤 돼요? 집게춤?
쉽게 좀 되죠.
어떻게 해요? 춤이 맨날 똑같아.
와, 진하다, 진해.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이야?
예, 지금이에요, 지금.
불 꺼야지 그럼.
누나부터, 누나부터.
아, 이 정도요?
어, 어.
너 좀 짜지, 짜지겠다.
네, 감사합니다.
와, 너 이 김치를 한번 싹 드셔보시면.
명수, 명수.
자, 그럼 김종민 씨가 끓인 대게라면 시작하시죠.
음.
음, 음.
걔가, 걔가 잘했어요?
아, 맛있어요?
걔가 잘했어요.
대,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음.
걔가, 걔가 잘했어요? 걔가 잘했습니까?
와, 대박.
이거지.
게살 올렸지? 어.
네, 제가. 음.
면 어때? 쫄깃쫄깃하지?
음.
살아있지?
아, 진하다, 진해.
면이 살아있어.
대게가 대게가 저 라면 스프의 그 그런 인스턴트 맛을 다 없애줬어요. 해물탕 라면 같은 그런 그런 느낌. 어.
아우, 종민 잘하네.
진짜 고추도 괜찮다.
그지? 아, 진하지?
즐겨봐 이 채널.